지금 여기는 일조로 왔습니다. 어저께 정말 우여곡절 끝에 일조에 도착을 했는데요. 하여튼 뭐 시골은 아닌데 시골 같은 느낌? 사람들 많다. 오, 중국 사람들. 오, 많다. 지금 이게 너무 해가 강해갖고. 여기 어디야? 어딘지 모르나 바다가 보인다는 거. 여기가 바다입니다. 아, 여기가 동쪽인가? 아, 이게 바다인가? 바다 위에 바다는 아니구만. 바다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여긴 바다가 있어요. 저 너머가 바다 아닌가? 서핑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라고 합니다. 근데 이 호텔은 정말 관리가 안 돼 있고요. 저기 방역요원이 하나 보이네요. 좀 더 가볼까요? 완전 통창이네요. 오, 여기도 정말 view는 괜찮습니다. 창문에 뿌연 창문 때문에 뭐 보이지가 않아서 그렇지만 굉장히 높은 빌딩도 있고요. 실내를 잠깐 보실까요? 화면에는 되게 멋진 유럽의 하우스 같습니다. 짐이 너무 더럽죠? 뭔 소리야. 짐이 <laughs> 널려 있어서 지저분하고 정리가 안 됐습니다. 별로 정리하기 싫어요. 어저께 내내 화장실 청소했거든요. 깨끗합니다. 이게 다 제가 청소한 거라고요. 휴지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휴지도 주고 칫솔도 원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많이 갖다 주고. 너무 사람들은 친절한 것 같아요. 청도에 있는 방역요원들보다 훨씬 친절하고. 보이시죠? 곰팡이. 네. 저거는 용기가 안 나서 아직까지 청소를 못하고 있어요. 바디워시는 전혀 없고 샴푸는 좀 있고요. 수건은 쾌쾌한 냄새가 나고 이거는 퀸 사이즈인가? 퀸 사이즈 침대라 편하긴 한데 역시 청도에 있는 호텔보다는 좀 불편하게 잤습니다. 역시 쾌쾌한 그 중국 특유의 냄새가 있고, 가구를 이렇게 닦아보니까 너무너무 지저분하고, 카페트는 와, 청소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사람이 나가면 청소를 할 법도 한데. 여기 장이 있고, 이 장에 웬만하면 뭘 넣고 싶었는데 이런 것들이 있어서 못 넣었어요. 여기는 우리나라 막 8, 90년대? 이런, 이걸 뭐라고 그러죠? 체리? 오크? 하여튼 이 색깔 고요. 가구가 있습니다. 가구가 있는데 뭐 전혀 앉고 싶지는 않고요. 아, 이건 뭔가요? 네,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시 view는 좋아요. 창문이 문제지 view는 좋습니다. 이렇게 통창이고요. 잘 청소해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창문이 엄청 더럽습니다. 저는 지금 모차르트 강의를 위해서 지금 역시 컴퓨터 작업을 하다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공부하면 머리가 아픈 거는 저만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에 와서 느낀 거는 청도에는 시설은 좋고 굉장히 춥습니다. 춥고 첫날은 정말 너무 추워서 정말 전기장판만 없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추웠는데 이튿날부터는 또 괜찮았고요. 방역요원과 호텔 직원들이 다 영어를 못하고 제가 중국말 못하는 거에 굉장히 짜증을 내더라고요. 좀 쌀쌀한 청도에서의 5일을 보내고 삼시세끼 사육을 당하고 <laughs> 그리고 어저께 이제 격리 해제가 됨으로써 큰 버스를 대절을 했더라고요. 1조에 오는. 근데 그 버스는 저와 어떤 교포 한 분이 타고 계셨습니다. 근데 제가 어저께 그 구글 맵을 틀고 왔거든요. 제 위치랑 제가 가는 화메이 호텔이라는, 그러니까 학교에서 예약한 그 호텔 근데 그 호텔 훨씬 못 미쳐서 막 내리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렸죠. 내리라고 그러니까 짐 다 싹 다 내리고. 근데 밤에 아무도 없는데 그렇게 내리라고 하니까 걸어서 가야 되나, 한 3km 정도 되던데 이렇게 추운 날 걸어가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호텔인지 어디 또 방역 1조 방역시에서 보낸 버스인지 뭐가 하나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 버스는 히터를 좀 틀어줘서 따뜻하게 왔습니다. 잠시나마 2시간 반 동안 엄청 얼었던 제 몸을 따뜻하게 녹여주었는데 역시 화메이 호텔을 안 가는 거예요. 막 중국말 뭐라 뭐라고 저한테 했는데 번역기를 돌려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번역, 다행히 선약이라고 중국 우리 통역하는 대학원생이 있어서 그 친구랑 연락을 했는데 화메이 호텔이 예약이 다 찼다네요. 분명히 학교에서 호텔을 잡아주고 예약을 했을 텐데 어쨌든 그래서 여기는 무슨 군주가 뭐 어쩌고 하는 호텔이에요. 잘 모르겠습니다. 거의 폐 건물에 비슷한, 폐 건물에 가까운 그런 관리가 안 된 호텔이라고 불리기 조금 그런. 여기 근데 돈을 내고 자가격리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억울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도 오자마자 그 한 분이 계셨는데 방역요원이, 그분은 너무 친절하시더라고요. 왜 우리 시골 가면 왜 친절한 그런 분들처럼 뭐 갖다 달라면 제깍제깍 갖다 주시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100몇 명이 127명인가? 이 격리 수용이 되는데 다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정말 과부하가 걸리셨을 텐데 전혀 내색 안 하고 친절하게 해주셔서 청도와 좀 다른 인상을 받았고요. 약간 중국말 못한 저도 알아챌 수 있는 그 방언의 약간의 그런 다른, 청도는 뭔가 중국어 같고 여기 오면 약간 지방 방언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억양 자체도 그렇고 사투리 같은 것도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저는 여기서 3일을 자가격리를 하고 이제 8일 격리 해제됩니다. 여기는 위챗이라는 우리나라 카톡 같은 것에 단톡방에 제가 있는데요. 정말 5초에 한 번씩 사람들이 올려갖고 어우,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 중국 오늘 보니까 여기 괜찮네요. 저기 바다도 보이는 것 같고 여기도 저게 바다인지 강인지 모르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창문만 좀 깨끗하면 정말 좋겠다고. 보이지가 않는다고. 소독약이겠죠? 이게 뭐 먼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쫙 열어볼까? 무서워. 아, 시원해. 네. 뭔가 되게 사람들 많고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방역요원. 오, 저 밑에 격리해제된 사람들 집에 가는 그 차입니다. 좋겠다. 네. 역시 중국의 아침도 한국의 아침처럼 바쁘고, 전 지하철인지 철도인지 하여튼 오네요. 여기는 되게 호텔 자체에서 무슨 물을 돌리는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좀 약간 무섭습니다. 이게 지금 철도 소리인가? 철도 소리 때문에 그런가? 와, 무서워요. 자, 이제 다시 작업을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